여러분, 지금 독립기념관에서 믿기 어려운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. 김형석 독립기념관장 감사받는 와중에도 또다시 관 내부에서 개신교 예배를 열었습니다. 이미 5월에도 교회 예배, ROTC 동기회까지 공공시설을 사적으로 제공해 논란이 폭발했죠. 감사까지 받은 사안입니다. 그런데도 김 관장은 개신교 목사들을 300명 가까이 불러 찬송과 설교, 성경 봉독까지 종교 예배를 또 열었습니다. 더 충격적인 건 그 자리에 선 목사들입니다. 계엄은 구국의 결단이라고 옹호해왔거나 윤석열 대선 후보 시절 안수기도를 했던 목사까지 총출동했습니다. 독립기념관장이 종교인으로 찬양받는 자리, 여기가 정말 국가시설 맞습니까? 김 관장은 단상에 올라 1년 동안 말도 못할 만큼 고난을 받았다며 자신이 목사로서 역사가로서 사명을 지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하지만 국민들이 묻고 있는 건 단 하나입니다. 당신의 종교적 사명과 개인 신념을 왜 독립기념관에서 수행하느냐는 겁니다. 독립기념관은 특정 종교의 재단이 아닙니다. 독립운동가 후손들과 시민단체가 점거 농성을 이어가며 퇴진을 요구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보훈부 감사 결과가 통보된 바로 다음날 예배를 또 강행한 것. 이건 도전이자 무시이며 사실상 사유화 선언입니다. 독립기념관은 국민 모두의 공간입니다. 그 어떤 관장도 신념으로 점거할 권리 없습니다. 김형석 관장, 더 이상 버틸 상황이 아닙니다. 지금 필요한 건 사명감이 아니라 책임입니다. 이상 크리모조아였습니다.